가장 오해를 살 수 있는 말이 사실 사랑의 매인데요. 어떤 매도 사랑해서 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네, 정말로 이게 흔히 얘기하는 사랑의 매인가 아닌가를 생각해 보려면 우선 내 마음이 안정된 상태에서 이 아이를 위하여 훈육을 시작을 했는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매를 때리는 순간 내가 내 감정을 조절하기 어려웠고 안정된 상태, 내가 이 아이를 교육하겠다, 훈육하겠다, 이 아이를 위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아, 도대체 이 아이가 왜 이럴까, 화가 난다, 걱정된다, 내가 너무 속상해서 어쩔 줄 모르겠다, 이런 평상시 안정된 상태의 감정에서 벗어나서 매를 들거나 매를 휘두르셨을 때는 그게 사랑으로 전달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또 아이들은 사실 동물적인 특성이 강해서 불안이나 공포나 어떤 감정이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의 매는 어른들이 전해주려는 메시지랑은 전혀 상관없이 아, 저렇게 매는 공포를 유발하는구나, 어떤 한 사람을 굉장히 꼼짝 못하게 하는구나 라는 메시지를 줘서 잘못하다간 이 아이가 자기보다 약한 사람 내지는 내가 체력이 더 강해졌을 때 상대방을 굴복시키고 싶을 때 아주 손쉽게 매를 옵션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굉장히 나쁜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마음이 안정됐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아이가 훈육의 내용보다는 공포로 받아들이지 않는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소아정신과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거를 다 해결한 사랑의 매를 휘두르기란 거의 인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은 합니다. 차라리 오히려 각자 떨어져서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엄마 아빠도 충분히 안정되고 아이도 감정이 확 안정된 상황에서 대화를 해보시고 그것이 안 됐을 때는 반복적으로 그 아이한테 훈련을 시키는 게 차라리 낫지, 그 순간에 갑자기 매를 드는 거는 아이한테 굉장히 나쁜 폭력의 교육만 시키게 될 위험성이 더 높습니다.